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건강 Jangsoo입니다. 팔월에도 계속되는 폭염, 다들 폭염 대비는 잘하고 계시죠? 이렇게 더울 땐 몸이 축 처지면서 면역력도 뚝뚝 떨어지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백세장수 비결, 바로 팔월 폭염 대비 제철 음식으로 면역력 팍팍 올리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선수 입장, 바로 달콤한 포도입니다. 포도에는 안토시아닌이 듬뿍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싹 잡아주고 눈의 피로까지 풀어준다니 완전 thank you죠. 특히 포도씨에 있는 폴리페놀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낮춰준대요. 두 번째는 새콤달콤 자두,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로 해소와 면역력 강화에 아주 good이에요. 뼈 건강에도 좋다는 비타민 K도 듬뿍 들어있으니 챙겨 드시면 좋겠죠. 세 번째는 여름 대표 과일 복숭아입니다. 아스파라긴산, 글루타민, 구연산, 이름만 들어도 힘이 솟는 이 녀석들이 피로 물질을 싹 없애주고 기분까지 안정시켜준다니까요. 네 번째는 수분 충전 끝판왕 수박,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라니 말 다했죠. 리코펜, 비타민C, 베타카로틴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 시트룰린 성분은 노폐물 제거에도 효과적이에요. 다섯 번째는 참외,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칼륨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준대요. 여섯 번째, 요즘 핫한 구아바, 비타민C, 섬유질, 칼륨, 리코펜 같은 항산화제가 듬뿍 들어있어서 소화, 심장 건강, 혈당 조절, 면역력까지 한 번에 잡아준대요. 마지막 과일 타자는 파인애플, 비타민C, 망간, 브로멜라인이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여줘서 면역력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채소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 채소는 참나물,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안구 건조증 예방에 좋고 아미노산은 뇌 활성화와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대요. 두 번째는 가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염증 완화, 노화 방지, 혈관 건강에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는 마늘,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항산화, 항균 효과까지. 알리신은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마지막 채소는 옥수수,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을 개선하고 칼륨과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과 부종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이뇨 작용을 도와서 신장 건강에도 좋아요. 이번에는 수산물 차례. 첫 번째는 메기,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체력 증진과 면역력 향상에 아주 좋아요. 두 번째는 농어, 비타민 A, D가 풍부해서 눈 건강과 뼈 형성에 도움이 되고 셀레늄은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대요. 마지막으로 기타 면역력 지킴이들을 소개합니다. 시래기는 식이섬유, 칼슘, 철분이 풍부해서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고요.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대요. 녹차, 마차, 꿀과 계피차, 카모마일차 같은 차 종류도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Good 건강장수가 알려드린 팔월 폭염 대비 제철 음식 꿀팁 어떠셨나요? 이 음식들 꾸준히 챙겨 드시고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Good 건강 Jangsoo 채널에서는 건강하고 유익한 콘텐츠로 자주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